추격합니다. 1시간에 걸친 추격 끝에 선박에 올라탄 해경 대원들이 선실 내부 곳곳을 수색합니다. 해군으로부터 미식별 선박을 확인해 달라는 요청을 받고 출동한 상태였습니다. 지난 15일 밤 9시쯤 신항군 흑산도 북동쪽 4.6km 해상에서 5 6톤급 선박을 타고 미항을 시도하던 일당 3명이 해경에 붙잡혔습니다. a r s 는 꺼놓은 상태로 추락을 했고 해군에서 흑산도 인근에 미식별 선박이 있다는 사항을 레이더로 확인 후 요청을 받아 약한 시간 가량 추적에 근거했습니다. 체포 당시 선박에는 미랑을 시도한 30대 남성을 포함해 알선책과 선장까지 모두 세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미랑을 시도한 남성을 수도권 일대에서 5억 원가량에 전세 사기를 벌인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남성은 미랑 착수금인 현금 500만 원을 알선책에게 건넨 뒤 같은 날 오후 7시쯤 전남 진도에서 출항했다고 해경에 진술했습니다. 이들은 중국 인근 공해상에서 전세 사기 피해자를 중국 선박에 환승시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경은 붙잡힌 피해자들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미랑 단속법 위반 혐의로 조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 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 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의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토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